오늘은 A코드, E코드에 대해서 시작하겠습니다. A코드는 두 번째 프렛에 2번, 3번, 4번 이렇게 잡으면 A코드, 엄지로 6번 줄을 살짝 뮤트 해주시고 A코드입니다. 2번, 3번, 4번. 다음은 E코드입니다. E는 1번 프렛에 3번, 2번 프렛에 5번, 4번. E코드입니다. 다시 한번 1번 프렛에 3번, 2번 프렛에 5번, 4번. E코드입니다. A코드와 E코드를 활용해서 비행기를 연주해 보겠습니다. 떴다 떴다 비행기 아시죠? 자, A코드 떴다 떴다 비행기, E코드 날아라, A코드 날아라, A코드 높이 높이 날아라, E코드 우리 비행, A코드 E. 이렇게 해서 A코드와 E코드를 이용해서 비행기를 연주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A코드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날아라 높이 높이 날아라 우리 비행기. 이번에는 A코드와 E코드를 활용해서 또 만나요. 요것도 A코드, E코드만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A코드 잡고 이제는 우리가 E코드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 A코드 요 A코드 이제는 우리가 E코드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이렇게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A코드, E코드를 활용해서 비행기 또 만나요 연주해 봤습니다.